주기도문 외면은 그 몸을 조정해 주는 게 있는데, 계속 기도해서 그 몸을 조정하는 것이 움직이도록 놔두면은 전혀 긴장감이나 두려움이 전혀 없는 상태까지 갑니다. 간 것을 겪었었습니다. 해야 될 걸 못하게 해서 그 기도를 안 하게 되었었는데, 그래도 계속 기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그 상태로. 그리고 계속 날씨 쪽에서 실종아동 그리기 하고 있으니까 그 날씨 주관하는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조정해 주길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기도문 할 때 몸 움직이는 것은 실종아동 그리지 말라고 했었거든요. 히틀러가 아리아 아리아 거리면서 막 그랬다고 하던데, 제가 실종아동 실종아동 그리는 게 좀 닮았다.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는 실종아동이 그 하나님 그쪽이니까.
몇 시에 했어?
모르겠네요.
지금? 어, 거기 뭐 들어가고요?
왜, 왜 그러신데요? <laughs> 왜 물어보신대요?
예?
왜 물어보신대요?
예?
왜 물어보신대요?
예?
왜 물어보신대요?
아, 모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예?
아닌 것 같은데.
예?
아닌 것 같은데요? 다른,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뭐, 그 물어볼 수도 있지.
아니, 다른 분들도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재미, 재밌은 게 물어보요?
네?
재밌은 게.
재밌은 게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엇 때문에 밟아?
이거 왜 물어본대요?
아, 안 물어봐야 하는 게 정상이에요?
예? 아니, 그 뒤에 그 물어보는 다른 이유, 그런 걸 말해줘야 돼.
아, 이게 그, 그, 뭐, 걸리자 그래갖고 물어본 거예요?
예?
예, 걸려갖고?
어떤 거죠?
예, 예, 발에 걸려갖고,
아, 이거, 이거 그냥 밟을 수도 있죠.
그냥?
오래됐네, 저도 밟아본 지.
어? 미안해. 물어본 내가 미안해. 이게 물어본 내가 미안해, 보구만.
아까 뒤에서 왜 불러주셨어요?
예, 아까 몇 시냐고 물어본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몇 시나 했어?
저, 저 일부러 막 따라다니는 사람 있거든요. <laughs>
그거 나 따로 따로 가.
괴롭, 괴롭, 괴롭히려고 일부러 따라다니는 사람 있어요.
그, 그, 그거 따로 따로 가.
예?
그, 그, 따, 따, 따로 따로. 아.